서주시면 되시고요. 왼쪽부터 자연스럽게 카메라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어린 시절 영어 울렁증을 극복하고 프리토킹에 성공하셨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영어 울렁증을 극복하셨을지 궁금한데 손하트 한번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배우 김광규입니다. 예, 영어 실력의 막내, 예, 영어 바보 김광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김광규 씨의 출연 결심 계기도 궁금합니다. <laughs>
아, 예, 저기, 저는 뭐, 사실 뭐, 중학교 때 영어 수업을 받으면서 영어가 미국어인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이제 자라면서 영어가 영국 <laughs> 언어라는 걸 알고 <laughs> 영국에 대한 궁금증이 있던 차에, 예, 때마침 섭외가 <laughs> 와서 영국이 나라가 궁금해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나라, 그리고 영어의 종주국이니까 가서 한번 부딪혀보자, 못하지만, 예, 그래서 트라우마도 한번 극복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도전하게 됐습니다. 예.
이번 기회에 영어 실력을 좀 쌓으셨고 좀 영어권 진출에 대한 의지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김광규 할 말 있대요.
헐리우드 진출은 막연히 왠지 언젠간 한번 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예, 뭐 기회가 닿는다면 꼭 가겠습니다. 뭐 단어 하나로 가더라도, 예, 기회가 닿으면. 근데 왠지 10년 안에 갈 것 같아요.
김광규 씨께는 아까 예고편에서 그 영어가 이제 트라우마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던 게 이제 기억이 되는데, 이 여기 이제 유인물에서 보면 과거에 뭐 이렇게 사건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겼다, 영어에 대한. 어차피 뭐 이렇게 방송에서는 나오겠지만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어떤 이유로 이렇게 영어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으셨던 건지 사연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희 때는 국민학교 6학년이 끝난 겨울방학 때 대문자 ABCD를 배우고 중학교 1학년 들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ABCD, 소문자 ABCD, 그 I am Tom, You are Jane을 배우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키가 굉장히 작았는데 이제 일주일에 4번 영어 수업인데 이제 그때부터 학교 폭력에 시달리면서, 영어 시간만 되면 이제 그 선생님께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그 트라우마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예, 그 선생님 이름도 기억이 납니다. 그 이무식 선생님이라고 있는데 <laughs> 너무 많이 맞았어요. 예, 어릴 때 그 트라우마가 영어 앞에만 가면 막 그때 맞던 생각이 나서 그 트라우마를 한번 깨보려고 또 도전한 것도 있는데 트라우마를 깨는지 다시 트라우마가 더 생기는지는 방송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샬라샬라 영국을 갔는데 영국 본토에서도 영어 못한다고 야단 안 치거든요. 어떻게든 잘, 우리 때는 왜 이렇게 영어 못한다고 많이 때렸는지 몰라요, <laughs> 선생님들이. 남의 말인데. 근데 왜 이렇게 때렸지?
왜 때는지 저는 진짜 살면서 그때 제일 많이 맞았어요.
그 관전 포인트는 광규인 것 같아요. 광규를 보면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언어가 먼저 생기고 문자가 생겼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문자를 먼저 배우고 언어를 배우려니 이게 답이 없었던 것 같아요. 관전 포인트는 김광규 씨가 정말 스트레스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가장 영국에서 즐겁게 소통으로 행복한 사람이 김광규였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관전 포인트로 정해주고 싶습니다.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는 영국의 sky입니다. Sky에 떠 있는 low로 깔려 있는 cloud들, White cloud들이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I love you, cloud, England, bye. Thank you.